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이 토의하며 연구하는 한국사 강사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은평 구산동과 그 다음에 은평 구산동과 고양 덕양구 용두동에 걸쳐 있는 봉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봉산은 원래 북한산 줄기의 일종으로서 족두리봉부터 앵봉산, 봉산 반홍산에 이르고 거기에 들어간 상암동 석유 비축기지까지 연결돼서 나와 있는 줄기가 바로 그 하나의 그 작은 봉우리가 봉산입니다. 예, 봉산은 해발 209m로서 원래는 봉수대가 위치해 있던 지점이며 그 앞에 있는 봉수대는 무악재에 있는 봉수대와 원래 그 무악재 앞에 있는 원래 그런 남산에 있는 봉수대의 뿌리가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중요한 위치인 여기는 의주까지 저 북쪽에 있는 외적을 외부로부터 침입에 대해서 좋은 일과 나쁜 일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목적으로서 설립되어 있는 봉산입니다. 이 봉산은 약 1.5km에서 2m 정도 되는 지점에 서원이라는 그 5개의 능이 있고 또한 바로 구산동 그 안에 수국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이 수국사는 원래는 서원을 기원하는 절로서 원사찰이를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더 많이 가보셨겠지만은 서원흥에는 5개의 능과 2개의 수목지역이 있습니다. 또한 봉산은 일명 뭐라고 하냐면은 봉령산이라고 하는데, 봉령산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상징적인 추상적인 봉황새를 상징을 하고 있는 데에서 거기에 따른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봉산은 좌우로 줄기가 있는데 바로 봉황새가 포근히 잘 앉아 있다고 해서 봉령산이라고 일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1919년 3.1 만세운동 때 그 주위에 사는 사람의 많은 주민들이 야간에 올라가서 만세운동에 참여를 봉수대와 같이 참여를 해서 전국적인 그런 그 봉기를 일으킬 수 있게끔 바로 한 일익을 담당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서 저희 은평구에서 1910년도에 그 봉산을 살려서 봉수대와 그 다음에 이 봉화정을 저희가 설립을 만들어 가지고 해서 오늘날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런 둘레길 시민들이 거기에서 많이 쉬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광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불광천은 전장 길이가 9.21km로서 원래 건천입니다. 근데 이 건천인데 거기에 있는 그 주류는 불광천이지만은 지천으로서는 녹번천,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연서천 등 세 개의 가장 중요한 지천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기원은 북한산 비봉을 기점으로 해서 남쪽으로 흐르는 물이 모든 것이 불광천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족두리봉, 북한산 뒤에 있는 족두리봉 앞으로 해가지고 거기가 연서천으로 흐르고 있고 그 뒤에 보면 폭포동이 있습니다. 등선을 넘어가가지고 이게 진흥왕 순수 그 대왕 진흥비가 있는 그 위치 넘어서부터는 전부 창릉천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쭉 제가 한번 씌워봤더니 이 짝에 그 북한산 능선으로 해서 가련동 뒤에 있는 거기 그 방송탑을 위시해가지고 쭉 나와가지고 저기 수색다리까지, 수색교리까지 전체가 12개의 조그마한 지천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쪽으로는 백련산을 위시해가지고 비봉에서 내려와가지고 녹번천을 위시해가지고 전부가 해서 거기는 9개가 있습니다. 지천이. 그래서 실질적으로 평상시는 일절 나오지 않고 현재는 거기에 전부 지하수를 우리 생활용수를 할 수 있는 관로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따로 하고 있고, 현재 불광천이 순수하게 한 것은 현재 한강물을 끌어가지고 올라와서 응암역에서 시간당 약 200톤 정도 가량이 흘러내리고 있고, 나머지는 연신내역에서 나오는 지하수, 지하철에 있는 지하철에 있는 그 지하수, 그 다음에 녹번역에 있는 이 역촌역에 있는 지하수, 그 다음에 증산역에 있는 지하수를 뽑아가지고 거기에서 방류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현재 불광천의 그 수량을 흐르고 있는데, 이 불광천은 이 생태가 아주 현재 몇 가지 수생태 식물이 있느냐면, 수생물이 있느냐면은 84종류의 수생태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잠깐 침해가 걸려있는 흰뺨 검둥오리를 위시해서 청둥오리를 해가지고 봄에 되면은 새끼를 낳아가지고 굉장히 부화하고 있습니다. 철새인가 동시인데도 불구하고 날아가지 않고 거기에서 그냥 텃세로 하고 있는 새들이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4월 중순이 되면은 저 한강 지류에서 올라오는 그 뭐랄까 잉어들이 산란을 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은 그런 잉어가 올라와서 실질적으로 산란합니다. 거기에서 1차적으로 이제 5월 초순까지는 다 빠지고 나면은 눈치가 올라옵니다. 한강에서 눈치가 올라와 가지고 하는데 금년에는 이상하게 기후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잉어가 의외로 6월 말까지 커지 않고 한강에 내려가지 않고 눈치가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눈치는 길이가 최고 성장했을 때는 약 2m까지 큽니다. 그리고 잉어는 단단하면서 퉁겁고 큽니다. 그래서 지금 예년에 같은 보면은 눈치도 마찬가지 물반 고기 반 정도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불광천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은 원래는 한강 제1지류였었는데 이 불광천의 유래를 보면은 역사적으로 보면은 바로 그 영조대왕과 정조대왕의 그때 제일 유명한 그런 그 학자 중에서 겸재 정선 선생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보면은 거기에 그 양반이 실질적으로 노론 소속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아주 독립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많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거기에 불광천이 처음 나타난다고 그 사학자들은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불광천은 그때부터 일지천을 해가지고 상암동을 흘렀었는데, 이게 이 불광천은 전부 상암동으로 들어갔습니다. 한강으로 바로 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홍제천도 바로 한강으로 안 들어가고 상암동으로 흘렀습니다. 그래서 그때 보면은 이 불광천이 바로 한강 지류로 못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천 정비를 언제 했느냐면 1968년도에 개천 정비를 해가지고 지금은 홍제천이 주류로 들어가고 우리는 지류로 해가지고 홍제천하고 합쳐지게끔 그렇게 불광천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